여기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그 유명한 고덕 삼성 반도체 생산 공장이죠. 여기서 일했던 분들은 낯이 많이 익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여기서 이제 안전관리자로 일을 조금 했었는데 한창 피크 때 이제 5, 6만 명이 노가다를 뛰던 곳이죠. 한 2기쯤에 일하셨던 분들은 알 거예요. 사람이 진짜 개떼처럼 많은 거. 그리고 남녀 5만 명을 이 좁은 곳에 쳐넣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과학적으로 도출이 됐죠. 물론 제 마음의 도출입니다만. 그래서 저는 이곳을 고덕 아기 생산 공장이라고 부릅니다. 진짜 별의 별놈들 다 모아둔 데죠, 여기가. 짜장면 시켜먹는 놈들, 술 처먹는 놈들, 화장실 멀다고 그냥 막 여기저기 막 똥오줌 막 싸는 놈들. 이게 남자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자들도 막 어디 구석탱이 막 들어가가지고 바지 내리고 싸요. 그리고 화장실 가면 가관이죠, 아주. 우리 예전에 90년대 동서울 터미널 이제 화장실 가면 화장실 칸막이 뭐 벽이 거의 뭐 누드 잡지책이었어요. 그 벽 자체가. 근데 여기도 만만치가 않아. 누굴 먹고 싶네, 누가 맛있겠네, 누가 맛있게 생겼네. 나는 무슨 똥 싸러 갔다가 밥 먹으러 온 줄 알았어. 그리고 골 때리는 게 또 하나 있죠. 저는 이걸 이제 위장 취업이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그 예전에 그 유명했던 박카스 아줌마들 아시죠? 그 왜 있잖아요. 그 휴게소에서 트럭 기사들 상대로 주물럭 만들어주던 아줌마들. 그 아줌마들이 여기도 있어. 맨날 싸게 해준대. 자기만 믿으래. 그 당시에 아마 10만원 정도 했을 거예요. 근데 맨날 싸게 해준다고. 자기만 믿으래. 쿠폰 도장도 찍어준다고. 5개 보면 뭐라더라. 손으로 뭐 주물럭을 만들어준대나 어쩐대나. 그러다가 걸린 놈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화장실에서 하다가 걸린 놈, TL에서 하다가 걸린 놈. TL이 뭔지 모르시죠? 이게 TL인데 이걸 천장까지 올려놓고 하다가 걸렸어요. 물론 이 모든 이야기는 제가 꿈속에서 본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예전에는 노점이 그렇게 많았는데 지금은 뭐 거의 전멸했네요. 제가 아는 분이 예전에 여기서 오뎅을 팔았었거든요. 장사 잘 될 때는 하루에 막 오뎅만 막 100만 원씩 팔고 그랬어요. 다니던 일도 그만두고 다 오뎅 장사 했었는데 지금 노가다 다시 뛰더라고. 그래도 이 삼성 하나 때문에 도시가 살아났죠. 내 생각에는 변호사들이 돈 제일 많이 벌었을 거야. 왜냐? 여기가 또 불륜천국이거든. 간통은 갔어도 상관이가 다시 왔으니까. 아, 그리고 여기는 안전모에 이제 이름을 붙이거든요. 내가 본 이름 중에 이제 제일 웃겼던 이름은 이름이 전모였어. 성은 당연히 안 씌웠죠. 안전모. 그럼 공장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신도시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근데 진짜 신도시라서 뭐 없을 것 같아요. 분량 10분 안쪽으로 예상합니다.
삼성이 들어오면서 이제 아파트도 이제 무지막지하게 들어섰거든요. 친구도 몇 명이 여기에 이제 아파트를 샀는데, 아니 3억짜리 아파트가 막 6억이 되는 거야. 진짜 배 아파가지고 똥 쌀 뻔했어요. 근데 지금은 완치됐습니다. 아마 고덕이 지금 대구인지 대전인지에 이어서 아파트 공실률이 전국 2위예요. 지금 상태는 완전 와장창이죠 뭐. 그래도 뭐 제 생각에는 10년 안에는 다시 떠오를 것 같습니다. 힘들 내세요. 화이팅! 고덕 쿠오쿠 사장님 보세요. 제가 쿠오쿠 광팬이라서 전국 쿠오쿠를 다 돌아다니는데 전국에서 매장 크기만큼은 아마 제일 클 거예요, 여기가. 조금만 더 신경 써주세요. 내가 진짜 저기 없어질 것 같아서 그래. 임대 스티커 보소. 누가 임대 좀 해줘라. 와, 아니 더 놀라운 건 부동산이 저렇게 많은 게 더 놀랍다 야. 여기 건물주들 문제 많아요 진짜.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삼성이 한때 잘 나갈 때 이제 숙소로 쓰다 보니까 가격이 진짜 창렬했어요. 원룸이 무슨 뭐 7, 80만 원 하더라고. 여기가 서울이냐? 서울이야? 아니 그럼 이제 손님도 없으면 가격을 내려야지. 원래 받던 가격이 있어서 절대 안 내린대요. 지금 밤 9시도 안 됐는데 불이 다 꺼져 있어요. 다 대출받아서 샀을 거 아니야. 은행만 노놨지 뭐. 그리고 지금 보니까 고깃집이 엄청 많아요. 근데 고기 냄새가 하나도 안 나. 내가 들었던 고기 이야기 중에 가장 슬픈 고기 이야기네. 어떡하면 좋냐 이거? 제가 항상 얘기하죠. 제가 누누이 맨날 얘기해요 방송에서. 먹자 골목이 어딘지 모르겠다? 아방궁 찍고 가라고요. 아방궁이 있는 곳이 시내, 시내가 있는 곳이 아방궁이에요. 어디라고요? 아방궁. 와씨 이거 뭐냐? 남자들의 성지를 한 곳에 때려놨네? 응? 1층에서 추어탕에 소주 한잔 딱 하고 2층에서 술 좀 깰 겸 PC방 딱 갔다가 3층에서 아가씨 딱 불러가지고 막 신나게 흔들다가 그냥 4층 가서 마사지 받고 처 자다가 출근하면 그냥 파라다이스네. 아니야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이런 게 한 곳에 있을 리가 없어.
와, 오늘 최악이에요. 지금 제가 2시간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 처음 60분은 마이크를 꺼놔가지고 지금 더빙을 하게 생겼고, 나머지 60분은 제가 녹음을 안 눌러서 하나도 안 찍혔어요. 2시간을 이러고 있는데 또 또 또 또 또 찍어야 돼. 아, 아우 냉삼, 아우 냉삼. 아, 진짜 퍼스트 동물 메디컬 센터. 아, 진짜 열받네. 아, 스타벅스. 아, 화나. 아우, 열받아. 그리고 갑자기 이제 뜬금없는 얘기인데, 제가 지금 막 발음도 이상하고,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전체 임플란트 중이거든요. 이제 위에가 없으니까 의치를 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말할 때마다 막 덜렁덜렁거려. 재채기하면 막 날아갈 것 같아. 그래서 좀 발음이 좀 안 좋은 점 이해 좀 해주시면 되겠어요. 노래방 가서도 막 고음 막 쫙 하려 그러면 얘도 같이 갈라 그래. 고음으로 쫙. 일을 이렇게 열심히 했어 봐라 임마. 아,
오, 오, 진짜 무서워.
와, 함박산 중앙공원. 오, 잘 해놨다. 이거 나라에서 아마 땅을 투자해갖고 했겠죠? 와, 여기 땅값 진짜 비싼데 이걸 공원으로 만들어버렸단 말이야? 아쉽네. 이제 영상 잘 찍히고 있는 거 맞지? 어허, 24시 무인 성인용품점. 아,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봐요. 뭐 어디 가나 이런 거 꼭 하나씩 있더라고. 한번 가볼까요, 진짜? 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진짜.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보자. 뭐인지 궁금하다. 근데 어디로 들어가냐? 자고로 남자라면 이런 데 한번 가봐야지. 뭐 있나? 어? 사진 안 와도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여기 막. 셔츠 노래방, 야, 떡 노래방. 야, 이건 뭐 대놓고 뭐 새콤달콤 귀염 이쁜 20대 고정 아가씨. 뭐야? 들어가면 되나 그냥? 오, 이게 뭐야? 야, 이거 모바일 신분증 있어야 들어간다는데? 나 그런 거 없는데? 오, 아, 뭐 신분증 있어야 들어가나 봐요. 아, 이런 씨. 요즘 신분증 갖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야, 안에 막 신나는 소리 난다 막. 야, 뭐 볼 수 없는 거야? 참, 아쉽다 야. 다음에 제가 꼭 가져올게요. 그래도 온 김에 보고만 가면 아쉬우니까 썰 하나 풀고 가야죠. 이거는 실화고 제 얘기입니다. 제가 30 초반에 나이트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뭐 한창이죠. 막 나무랑도 할 나이야. 그 나이트 갔는데 거기서 어떤 여자의 번호를 하나 받았어요. 번호를 받고 신나게 놀고 이제 헤어졌지. 이제 연락을 잘 안 하는 사이. 뭐 무슨 사이인 줄 알죠? 한 달에 한 번씩 뭐 안부나 한번 주고받는 사이. 얘가 어느 날 지방 살거든요. 한 1시간 거리? 어느 날 놀러 오라는 거야. 술 한잔 먹자고. 그러면 형들은 가요 안 가요? 가요 안 가요? 혼자 산대. 가요 안 가요? 가요 안 가요? 갈 거잖아. 만약에 안 가신다는 분들 있으면 저기 신천지나 통일교 가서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예수님일 수도 있어. 본인의 정체가.
그래서 아무튼 갔죠. 술을 막 진창 먹고 막 노래방 가서 막 삥땅 삥땅 놀고, 그럼 어디 가? 또 남자가 또 쪼잔하게 야 나 오늘 피곤한데 찜질방 가서 잘게 이럴 수 없잖아. 그래요. 걔네 집에 갔어. 갔는데 나 깜짝 놀랐잖아. 나 무슨 80년대 안기부 고문실인 줄 알았어요. 갔더니 막 수갑, 밧줄, 경찰봉, 그 다음에 막 경찰 옷부터 해가지고 막 온갖 전자동 기계가 막 다 있는 거야. 와, 그래갖고 제가 도망을 갈게요, 안 갈게요? 아, 후회되냐 이 새끼야? 아니 뭐 후회된다는 건 아니고 혹시 뭐 연락처를 다시 한번 어우, 제가 지금 무슨 소리 했죠 지금? <laughs> 이상한 소리 했는데 방금? 그리고 이제 여기가 고덕 삼성 먹자 쪽인데, 이 고덕에는 내려오는 아주 전설적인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예쁜 여자가 돈도 더 많이 벌고 일도 더 잘한다. 그런 속담이 있어요. 예쁜 여자들은 여기서 일 끝나잖아요? 남자들이 태우러 와. 서로 태우려 그래. 막 버스 타고 오는 놈도 있을 거야. 막 서로 태우고 와서 집에 데려다 줘요. 밥도 사주고 술도 사줘. 여자가 돈 쓸 일이 없어요. 그리고 남자가 태워주다 보니까 집에 일찍 가잖아요. 그래서 피곤하지 않아. 잠을 일찍 잘 수 있어. 상쾌하게. 그래서 다음날 더 힘나게 일을 잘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못생긴 여자들은 여기 일 끝나면 하이바 들어야 되지, 조끼 들어야 되지, 뭐 유도봉 들어야 되지, 그리고 30분 걸어 나와서 또 버스 기다려야 되지. 버스 줄도 더럽게 길어요. 아틀란티스 줄이야. 그 줄 기다려서 또 집에 바로 가나? 그게 또 내려서 또 버스 아니면 또 전철 타야지. 그 옷이고 뭐고 땀 쩔어가지고 집에 가면 막 승질 이만큼 난다고. 술도 내 돈 주고 사 먹어야 돼요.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서 이쁜 여자가 돈을 더 잘 번다는 진짜 그런 얘기가 돌아요. 근데 어디 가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 우리나라는 그런 나라야. 근데 저는 예쁜 여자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예쁜 여자보다 제가 또 취향이 있거든요. 거북이 같은 애 좋아해요. 거북이 같은 애. 거북이처럼 생긴 애들. 예를 들어서 영턱스 클럽의 송진아, 그리고 티티마의 그 숟가락 춤 추던 애, 뭐 사람 취향이 있잖아요. 전 이쁜 애들 아주 싫어하진 않은데. 아니 요즘 이런 빵집이 유행이더라고요. 뭐 다 1,000원이라는데, 야 이렇게 1,000원에 팔면 우리 파바랑 뚜레는 어떻게 먹고 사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우, 다 1,000원이래. 와, 옥수수 맛 케이크. 야 씨, 야 맛 없겠다. 야. 대보름. 야 이건 편의점에서도 1,000원에 팔잖아. 대보름. 아, 맛있는 건 다 나갔어. 와, 야, 이거 머랭, 야, 이거 머랭, 이거 케이크에 있는 그 양초 맛 나는 그런 사탕이죠. 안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 도너츠, 초코퐁당, 야, 갈릭 러스크 이게 1,000원이야? 비싸잖아. 바삭 버터 크룽지. 제가 처음 와봤는데 역시 빵다운 빵들은 다 나갔어. 맘보스 빵, 크림빵 이런 거 다 나갔네요. 야, 근데 빵이 뭔가 빵집에 있는 빵 같지가 않고 편의점에 있는 그 빵이랑 비슷하다, 퀄리티가. 여기만 그런가? 이렇게 고덕편은 끝이 났습니다. 1시간은 녹음을 못했고, 그래서 1시간 더빙해야 되고, 1시간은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다시 찍느냐고 어버버 했고, 또 1시간은 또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망했어요 그냥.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일 출근해야 되거든요.